Car Patrol. 안녕하세요, 타이슨. 긴 모험에서 돌아오는 건가요?
음.
어우, 세상에 정말 피곤해 보여요. 차를 세워야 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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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조심해요. 어우, 이런. 타이슨, 연료가 새고 있어요. 돌아와요. 어우, 빌리.
Mhm.
타이슨이 졸음 운전을 하면서 사고를 치고 있어요. 이런, 안 돼요. 불이 났어요.
음?
빨리 car patrol을 불러요.
음.
여러분, 도시에 큰 불이 났어요. 우리가 가야 해요. 빨리 가죠. 불이 더 커지기 전에요. 여러분, 서둘러요. 도착해서 다행이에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좋은 생각이에요, 맷. 헥터가 타이슨을 추적할 수 있어요. 헥터, 타이슨의 연료가 더 새기 전에 타이슨을 찾아줄 수 있어요? 프랭크, 호스로 불을 꺼줄 수 있어요? 잘했어요, 프랭크. 흔적을 따라가봐요.
좋았어요, 프랭크. 타이슨을 찾았어요? 잘했어요, 헥터. 가서 타이슨을 멈추죠. 저기 있네요. 타이슨, 차 세워요. 타이슨, 매트가 맞아요. 너무 피곤할 때는 운전하는 건 불법이에요. 카 패트롤이 타이슨을 체포할 거예요. 카 패트롤, 오늘도 아주 잘했어요. 모두가 자동차 마을을 구했어요. 그리고 빌리, 오늘 도와준 것도 전부 고마워요. 여러분, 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자동차 패트롤. 안녕하세요, 헨리. 안녕하세요, 탐. 오늘의 중요한 경주에서 멋있게 보이려 헨리의 페인트를 고치고 있어요. 페인트가 없어졌어요? 큰일 났네요. 맞아요. 자동차 패트롤을 불러요. 경주가 시작하기 전에 없어진 페인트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맷! 프랭크! 누가 탐의 페인트를 훔쳐갔어요. 고마워요. 탐과 헨리가 자동차 패트롤이 돌고 있다는 거에 기뻐할 거예요. 그렇지만 헥터는 어디 갔어요? 싸움을 말리러 갔다고요? 그럼 페인트 도둑은 헥터와 없이 잡아야 하겠네요.
매트는 타이어 자국을 찾고 있는 건가요? 아무데에도 없는 것 같아요. 페인트 방울을 찾았다고요? 그럼 페인트 방울을 따라가 봐요. 저기에 조그만 타이어 자국을 쫓아가 봐요. 어, 어떻게 해요? 타이어 자국이 도둑에게 가지 않고 매트와 프랭크를 자기들에게만 다시 데려왔어요. 잠깐만요. 헥터 같은데요? 그 싸움이 여기에서 가까운 곳인가 봐요. 어, 제레미 아기와 벤 아기네요. 그런데 왜 싸우고 있을까요? 헥터가 맞아요. 진짜 싸움이 아니라 페인트 싸움이에요. 페인트 도둑을 찾은 것 같네요. 이제 우리 아기들을 씌워줄까요? 어, 싫어하지 말아요, 아기들. 이걸 좋아할 거예요. 준비됐어요? 봐요. 물싸움도 재미있죠. 훨씬 덜 지저분하고요. 그 페인트를 이제 탐에게 돌려다 주러 가요. 그래야 탐이 경주 시작 전에 헨리의 기스를 고칠 수 있게요. 어, 놀게임이 없어져서 아기들이 악숙해하네요. 아, 좋은 생각이에요, 맷. 헨리의 경주가 이제 시작할 거예요. 매트의 얘기는 자동차 패트롤을 거기에서 만나는 게 좋대요. 탐에게 페인트를 돌려주고요.
수고했어요, 자동차 패트롤. 톰은 페인트를 다 돌려받았고, 헨리는 경주에 나갈 수 있고, 아기들은 행복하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자동차 패트롤. 안녕하세요, 탐. 안녕하세요, 탐아기. 둘이 재밌는 주말 캠핑을 왔네요. 마시멜로를 구우고 있었어요. 맛있어 보이네요. 신선한 공기에 한날을 보냈어요. 지금 자러 갈 건가요? 탐아기가 불 옆에서 조금 더 앉아있고 싶대요. 오, 바람이 더 많이 부네요. 조심해요, 탐아기. 불이 밖으로 나왔어요. 모닥불에서 빨리 비켜줘요. 탐, 일어나요. 모닥불이 바람에 날아나서 텐트로 갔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탐. 거기서 나오게 해줄게요. 탐아기, 우리 자동차 패트롤을 불러 도움을 요청해요. 여러분, 탐과 탐 아기가 캠핑하고 있는 캠핑장에 불이 났어요. 그리고 탐이 텐트 안에 갇혀 있어요. 와서 도와줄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럼 출발! 서둘러요.
연기를 볼 수 있는 헥터를 따라가면 캠핑장으로 빨리 갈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탐아기. 자동차 패트롤이 왔어요. 그 텐트에서 물러서줘요. 불이 있는 곳에선 언제나 멀리 있어야 안전해요. 불은 위험해요. 맷, 텐트 앞이 이렇게 타고 있는데 어떻게 탐을 구할 수 있죠? 좋은 생각이에요, 맷. 텐트를 불에서 끌어낸 후 탐을 구하면 되겠네요. 자, 왜 지퍼가 안 되는지 알아보죠. 텐트와 지퍼가 불 때문에 녹았네요. 그래서 탐이 열지 못한 거였어요. 혹시 텐트 안에 조그만 드라이버가 있으면 그걸 사용하는 게 좋대요. 텐트에 작은 구멍을 만들면 텐트를 찢어서 나오게 할 수 있어요. 좋은 생각이었어요, 맷. 잘했어요, 탐. 이제 나올 수 있어요. 정말 용감했어요, 탐아기. 자동차 패트롤 블루기가 잘한 거예요. 휴. 불이 이제 다 꺼졌네요. 정말 고마워요, 프랭크. 고마워요, 자동차 패트롤. 덕분에 탐과 탐아기는 안전하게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됐어요. 다음에는 모닥불과 마시멜로는 바람이 덜 불 때 만들도록 해요. 여러분 잘 있어요. 다음에 봐요.
Ah, ah, ah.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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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Ah, ah, ah. Alila, Rapati, Alaba, hahala.
자동차 마을에 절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카 패트롤이 자동차들의 도움이 필요하대요.
Oh, Karapi.
Huh?
네? 누가 부활절 달걀들을 훔쳐갔다고요?
아하.
정말 큰일이네요.
오. 나나?
그럼 달걀들을 함께 찾아볼까요?
음.
Mama.
어.
Rakapi.
뭐를 봤어요, 게리? 아, 좋은 생각이에요. 쓰레기통은 뭐를 숨기기 좋은 곳이에요. 더 찾아봐요, 게리. 달걀을 꼭 찾아야 해요. 오, 확실해 보이네요, 게리.
아? 오. 오.
아, 빵집 안에 달걀이 있을 거라고요?
음. 음. 음.
아, 캐리, 미안하지만 지금은 케이크와 쿠키 생각할 시간이 아니에요.
아하. 음. 아.
음, 여기에도 없네요. 아, 잠깐만요. 저 위에 있는 빵집 간판에 있는 게 뭐죠?
음. 음.
어, 하나 찾았어요, 캐리. 잘했어요.
음.
안녕하세요, 탐. 이 녹슨 차를 정비소로 끌어갈 건가요? 어? <laughs> 봐요. 달걀 하나를 우연히 찾았네요. 매트와 프랭크에게 가지고 가요. 자, 게리는 찾았는지 알아볼까요? 아, 아직 아니네요.
Hey.
네, 릴리, 달걀을 봤어요?
Haha.
우, 볼풀이에요.
El pipapo. Pipari.
맞아요. 여기 안에 확실히 하나 있을 거예요. 이 얼룩덜룩한 걸까요? 아니면 줄무늬가 있는 걸까요? 어, 잠깐만요. 저거는 공처럼 동그랗지 않아요. 달걀이에요.
Hihihi. Puri. Hihi.
어우, 게리, 어떻게 해요? 아직도 쓰레기통 안을 찾고 있어요. 어, 찾았어요. <laughs> 자, 다시 공원으로 돌아가요.
Huh?
Huh? Oh. Uh-huh.
Hey.
우와, 이 달걀들 좀 봐요. 그리고 게리가 마지막 달걀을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럼 다음은 뭐죠, 여러분?
Uh-uh.
Hey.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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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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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
어, <laughs> 처음부터 조사는 없었어요. 부활절 달걀 찾기였대요. 그리고 자기가 찾은 달걀은 먹어도 된대요.
Haha. Hey.
<laughs> 참 좋은 팀워크였어요, 친구들. 맛있게 먹도록 해요. 그리고 행복한 부활절이 되기를 바래요.